안녕하세요. 이룸 골프 아카데미의 브이아이피 골프 레슨과 필드 레슨을 담당하고 있는 김형근 프로입니다. 그 어프로치를 할 때 제가 이제 많이 봤어요. 회원님들이 이제 생크를 많이 해가지고 이제 레슨을 많이 원하시고 혹은 뒷땅을 많이 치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하지만 제가 오늘 알려드릴 것은 이제 생크와 이제 뒷땅의 원인인데요. 자, 생크를 날 때는 보통 한 구십 퍼센트 이상 회원님들이 여기서 샷을 할 때 백스윙이 굉장히 안으로 들어가세요. 그 다음에 바깥으로 밀어치는 버릇이 있으세요. 이렇게 하는 원인이 보통 이제 저희가 옛날에 스윙을 할 때 여기서 왼발을 엄청 지나치게 많이 빼고 그 다음에 스윙을 안으로 한 다음에 바깥으로 해줘야지만 이게 일자처럼 느껴졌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좀 그렇게 안 하고요. 한 어드레스를 할 때 자, 폭은 클럽 헤드 정도 하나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왼발은 공 하나 뒤로만, 그 다음에 공의 위치는 요 오른발 안쪽에만 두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여기서 진짜 좋은 팁 중에 하나가 뭐냐, 요 샤프트랑 그 다음에 제 손이랑 이렇게 일자를 유지하는 거예요. 그 다음 어프로치 할 땐 여기서 손목을 이렇게 꺾어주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 이 샤프트랑 왼팔이랑 이렇게 일자를 유지하고 하나, 둘, 이렇게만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키포인트 중에 하나가 피니쉬를 하고 나서 여기서 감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자로 감는 게 아니라 치고 나서 요 클럽 페이스가 하늘을 바라보게 해주는 거예요. 요 하늘을 바라보지 않고 왼쪽을 보게 하게 되면은 여기서 말 그대로 릴리스를 하는데 요 어프로치 할 땐 요 릴리스 포인트가 없어야 돼요. 있게 되면은 뒷땅 혹은 top ball, 심지어 생크까지 다 맞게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작은 스윙으로 여기서 하나, 둘, 이렇게 지금 제가 한 스윙처럼 요 백스윙 크기는 요만큼, 치고 나서 요만큼 요 샷으로 어프로치를 하시면 돼요. 이제 여기서 이제 대부분 이제 생크 아까 나신다 했잖아요. 이제 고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먼저 요 샤프트를 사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으세요. 요 샤프트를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놓는 거예요. 제가 원하는 목표에다가 일자를 두고 이제 어드레스를 쓴 다음에, 자, 백스윙이 내가 안으로 들어가는지 혹은 바깥으로 가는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어드레스를 들어가고 나서 이제 공을 쳐볼 건데요. 자, 일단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이렇게 빈스윙으로 이렇게 확인을 하고, 아, 바깥으로 가고 있구나, 이렇게 확인을 하고 일자로 빼서 치고 나서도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드레스 들어가고, 자, 일자로, 백스윙 일자로 치고 나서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shank, 어프로치 shank와 뒷땅 나는 것을 이제 가르쳐 드렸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프로골퍼 김형근이었습니다.